오늘 이 영상은 미국, 그 중에도 애틀란타에 계신 분들을 위해 만들었습니다. 왜냐하면 2월 3일에 있을 세미나를 준비하는 영상이거든요. 딱 한 번 홍보했을 뿐인데 반응이 정말 뜨겁네요. 원래는 시니어를 위해 기획했는데 오히려 지금 등록하신 분들은 중년층들이 많으시네요. 아마 이런 걱정 때문이겠죠. 인공지능 AI 시대가 되면 많은 직업이 사라진다는데 사실 많은 직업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직업이 사라질 것입니다. 이것은 제 주장이 아니라 초인류라는 책에 나오는 말입니다. 근데 이 말이 사실일까요? 인공지능이든 뭐든 그래도 인류는 살아 숨쉴 텐데 모든 직업이 사라진다니요? AI가 직업을 대체하는 것은 맞아요. 그런데 핵폭탄을 맞은 듯 한순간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단계별로 사라질 것입니다. 처음엔 기계로 대체되는 단순 직업. 이미 시작됐죠. 예전엔 공장에서 1000명이 하던 일을 지금은 작업자 서너 명이 하고 있어요. 아마존의 택배 분류도 이제는 로봇이 대체하고 있습니다. 배달도 조만간 드론으로 바뀔 것이고요. 자율주행 기술이 완성되면 택시도 우버도 사라집니다. 통역사도 사라지고 학원 강사들도 사라지고 요리사도 사라지고 시간 문제입니다. 그리고 다음 단계는 인공지능에게 맡겨도 되는지 고민하는 직업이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의사, 경찰, 판사, 상담가 등이죠. 결국은 인공지능에 의해 지금 있는 직업들이 사라지거나 변형될 것입니다. 그래서 인공지능 시대에는 역량을 갖춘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으로 구분되어 삶의 질이 엄청나게 차이가 날 것입니다. 현재 학력과 부의 차이로 삶의 질의 차이가 나는 것을 훨씬 뛰어넘을 것이란 말입니다. 부를 가진 원시인과 불이 없는 원시인의 차이처럼. 그래서 이 세 가지의 역량은 인공지능 시대에 꼭 필요한 것이니까 잘 새겨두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학습력. 세상은 엄청 빠르게 변화할 것입니다. 어떻게? 저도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하지만 그 변화에 빠르게 적응하는 사람만이 살아남을 것이란 것은 압니다. 그래서 빠르게 학습하는 능력이 필요해진 것입니다. 이제 달달달 외워서 점수만 잘 맞아 좋은 학교를 가면 평생 먹고 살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공부해를 외치는 부모들은 자녀를 망치고 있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새로운 환경을 받아들이는 적응력입니다. 특히 우리는 그렇다고 쳐도 우리 자녀들은 완전 새로운 세상을 살아야 할 텐데 의사해라, 검사해라 이렇게 특정 직업이나 가치를 주입시키는 건 너무나 위험한 일입니다. 제가 연극영화과를 간다고 할 때 주변에서 다 말렸어요. 왜 딴따라를 하냐고. 그런데 졸업 때쯤 영상시대가 펼쳐지면서 순탄한 삶을 살았습니다. 분에 넘치게 교수도 하고. 그러나 10년 전부터 연극영화과 간다는 친구들은 뜯어말렸어요. 방송국 망하는 거 보세요. 특정 직업이나 전공보다도 뭐든 적응 잘하는 사람이 되는 게 더 중요하니까요. 그리고 꼭 필요한 세 번째 역량은 그건 2월 3일 토요일 강의에서 알려드릴게요. 미리 힌트를 드리자면 이걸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이미 갖고 계신 무기입니다. 사실 저는 한국에서는 나름 알려진 강사입니다. 우리나라 10대 그룹의 임직원들과 주요 관공서에서 지난 10년간 강의를 했으니까요. 애틀란타는 가족 때문에 방문을 하는데 그냥 쉬느니 강의를 한다고 해도 관심조차 주지 않습니다. 100불을 받는다니까 공짜만 찾아다니는 분들은 고개를 돌리실 겁니다. 애틀란타에서 벌어진 사기성 다단계에는 수십만 불씩 쏟아부으면서 더구나 수강료도 과제를 달성하면 100% 환급해드린다고 해도 믿지 않는 분도 계실 겁니다. 조텍에 달리는 댓글 중에는 아주 부정적인 꽈배기도 몇몇 분 계십니다.
그런 분들에게 없는 이것을 갖추지 못하면 앞으로 인공지능 시대에는 점점 삶이 피폐해지며 외로워질 것입니다. 미래는 준비된 자에게는 희망, 준비 안 된 자에게는 폭망이 될 것입니다. 시니어도 이해하는 AI 시대를 위한 one day 세미나에 당신을 초대합니다. 참고로 이 영상도 챗GPT와 인공지능의 도움으로 20분 만에 만들었습니다.